나이팅게일의 노래. 황제가 살고 있는 궁궐은 무척 아름다웠어. 어디가 끝인지도 모를 넓은 정원에는 온갖 아름다운 꽃들이 탐스럽게 피어 있었지. 정원 깊숙한 곳에는 키 큰 나무들과 맑고 푸른 호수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숲이 펼쳐져 있어. 그곳에 나이팅게일이라는 새 한 마리가 살고 있었지. 나이팅게일의 아름다운 노랫소리에 사람들은 하던 일도 멈추고 귀를 기울이곤 했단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여행 온 사람들은 황제의 궁궐과 정원을 보고 감탄했어. 특히 나이팅게일의 노랫소리를 들으면 입을 모아 칭찬했지. 나이팅게일에 대한 이야기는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고 한 사람이 나이팅게일에 대한 이야기를 책으로 썼어. 어느 날 황제는 우연히 이 책을 읽고는 깜짝 놀라 신하들을 불렀어.
내 나라, 그것도 내 정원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하는 새가 있다는데 왜 나만 몰랐지? 어서 그 새를 데려오너라.
신하들은 궁궐 구석구석 나이팅게일을 찾아다녔지만 좀처럼 찾을 수가 없었어. 그러던 어느 날 궁궐 부엌에서 일하는 소녀가 말했지. 제가 나이팅게일이 있는 곳을 알아요. 소녀는 나이팅게일이 노래하는 숲으로 신하들을 데려갔어.
바로 저 새가 나이팅게일이랍니다. 소녀가 나이팅게일에게 말했어. 나이팅게일아, 황제께서 내 노랫소리를 듣고 싶어 하신대. 그럼 기꺼이 불러드리죠. 나이팅게일의 노랫소리를 들은 신하들은 모두 감탄했어.
정말로 아름다운 노랫소리구나. 우리와 함께 궁궐에 가자꾸나.
제 노래는 푸른 숲에서 듣는 게 가장 좋답니다.
하지만 황제 폐하께서 내 노랫소리를 꼭 듣고 싶어 하신단다.
나이팅게일은 하는 수 없이 신하들을 따라 궁궐로 갔어.
내가 나이팅게일이냐? 나에게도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다오.
나이팅게일이 맑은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자 황제는 눈물을 흘렸어.
오, 이렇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주다니. 너에게 큰 상을 주마.
그러자 나이팅게일은 공손히 거절했어. 황제 폐하, 저는 폐하께서 제 노래를 들으시며 눈물 흘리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눈물이 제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황제는 나이팅게일을 궁궐의 화려한 새장에서 살게 했어. 그리고 낮과 밤 하루에 두 번씩 새장 밖으로 날아갈 수 있게 해주었지. 대신 나이팅게일의 발에 실을 묶어 멀리 날아가지는 못하게 했어. 그러던 어느 날 이웃나라 왕이 황제에게 나이팅게일과 똑같이 생긴 나이팅게일 인형을 선물했어.
나이팅게일 인형은 온 몸이 보석으로 화려하게 장식되어 무척 아름다웠지. 게다가 태엽을 감으면 쉴 새 없이 아름다운 노래를 불렀어.
생김새도 화려한 데다 목소리까지 아름답구나.
사람들이 나이팅게일 인형의 노래에 푹 빠져 있는 동안 나이팅게일은 새장을 나와 숲으로 돌아가 버렸지. 황제도 신하들도 이제는 더 이상 나이팅게일에게 신경 쓰지 않았어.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나이팅게일 인형이 노래를 멈추었어. 황제는 당장 솜씨 좋은 수리공을 불러들였지. 하지만 수리공은 나이팅게일 인형을 고칠 수가 없었어.
황제 폐하, 나이팅게일 인형은 완전히 망가져 더 이상 고칠 수 없습니다.
나이팅게일 인형의 노래를 듣지 못해 슬퍼하던 황제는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어. 그리고 병세가 깊어서 하루 종일 누워 있었지. 어느 날 밤 황제는 무언가 가슴을 꽉 누르는 느낌에 잠에서 깼어. 겨우 눈을 떠보니 죽음의 신이 황제의 왕관을 쓰고 황제를 바라보고 있었지.
나이팅게일 인형아, 제발 노래를 불러라.
그때 창가에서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렸어. 나이팅게일이 돌아온 거야. 나이팅게일의 아름다운 노래에 죽음의 신도 감탄했지.
아름다운 노래를 좀 더 들려다오.
죽음의 신이 나이팅게일에게 말했어.
좋아요. 대신 황제의 왕관을 돌려주세요.
죽음의 신이 황제의 왕관을 돌려주자 나이팅게일은 다시 노래했어.
나이팅게일의 노래를 듣던 죽음의 신은 어디론가 사라졌지.
나이팅게일아, 네가 나를 구했구나. 어떤 상을 받고 싶으냐? 저는 이미 큰 상을 받았습니다. 황제 폐하께서 처음 제 노래를 들으실 때 흘리신 감동의 눈물이 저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나이팅게일, 언제나 내 곁에 있어다오.
황제의 말에 나이팅게일은 고개를 저었어.
전 숲에서 노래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자주 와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다음 날 아침, 신하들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황제를 찾아왔어. 하지만 다시 건강을 되찾은 황제는 밝은 얼굴로 인사했단다.
어서 오게. 좋은 아침이군.
나이팅게일이랑 비슷한 새가 있다고? 죽음의 신조차도 나이팅게일의 노랫소리에 감탄할 정도니 그 노랫소리는 얼마나 아름다운 걸까? 나이팅게일은 주로 유럽에 사는 새인데 그 울음소리가 아름다워서 동화나 신화 속에도 자주 등장해. 낮에도 아름답게 울지만 조용한 밤에 우는 소리가 더욱 두드러져서 밤꾀꼬리라고도 불린단다. 하지만 아름다운 노랫소리에 비해 생김새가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아. 몸 색깔은 갈색이고 몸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작은 편이지. 땅 위나 낮은 나뭇가지에 둥지를 틀고 사는데 우리나라에 사는 휘파람새와 비슷하게 생겼어. 휘파람새는 우리나라 전 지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여름 철새야.
몸 색깔은 갈색이어서 나무 위에 있으면 찾기가 쉽지 않지만 울음소리가 특이해서 소리로 알 수 있지. 호, 호케오, 호, 호케오 하고 높고 맑은 소리로 지저귀는데 울음소리가 휘파람 같아서 휘파람새라고도 부른단다. 우리나라 중부지방에는 높은 소리와 낮은 소리를 두루 내는 휘파람새가 많고 남쪽 지방이나 제주도에는 주로 높은 소리를 내는 섬 휘파람새가 많이 살아. 휘파람새는 높이 날지 않고 멀리 날아가지도 않아. 나무 덤불에 숨어서 조용히 벌, 거미, 나비 같은 것들을 먹고 겨울에는 씨앗을 먹고 살지. 여름에 산에 가면 고운 휘파람새 소리를 쉽게 들을 수 있어. 오에서 팔월에는 수컷 휘파람새가 논밭 둘레에 있는 나무 꼭대기에 앉아 울면서 암컷을 부르거든. 그렇게 암컷과 만나 짝짓기를 하면 숲속에 둥지를 틀지. 나뭇가지나 줄기 사이에 풀잎이나 마른 잎을 엮어 밥그릇처럼 둥지를 만들고 알을 낳는단다. 새들은 모두 나뭇가지 위에 둥지를 만들까? 나이팅게일이나 휘파람새는 나뭇가지 위에 둥지를 만든다고 했지? 그럼 모든 새들이 나뭇가지 위에 둥지를 틀까? 새들은 대부분 새끼를 낳고 키우기 위해서 둥지를 만드는데 둥지를 만드는 장소나 방법은 새마다 다르단다. 제비나 참새처럼 집 주변에 사는 새들은 처마 밑, 돌담틀, 다리 밑 같은 곳에 흙이나 마른 풀로 둥지를 지어. 까치는 높은 나무 꼭대기에 나뭇가지를 물어와 촘촘하게 엮고 바닥은 진흙을 섞어 다져 둥지를 짓지. 산새들은 주로 높은 나뭇가지 위에 작은 나뭇가지, 마른 풀, 나뭇잎 등을 엮어 둥지를 만들어.
하지만 딱따구리는 단단한 부리로 직접 나무에 구멍을 파서 둥지로 쓰고 올빼미나 원앙은 자연스럽게 생긴 나무 구멍 안을 둥지로 삼기도 한단다. 물가에 주로 사는 물새들은 물풀이나 이끼를 쌓아 물 위에 뜨도록 둥지를 만들기도 하고 물가의 축축한 땅이나 풀밭 위에 둥지를 짓기도 해. 해오라기나 백로, 왜가리처럼 몸집이 큰 물새들은 산새들처럼 높은 나뭇가지 위에 엉성하게 나뭇가지를 엮어 둥지를 만들기도 하지. 괭이갈매기는 벼랑 위 풀이 있는 오목한 곳에 둥지를 만들고 물총새나 호반새는 흙 벼랑에 길고 좁은 구멍을 파서 둥지로 써. 자기가 둥지를 만들지 않고 다른 새 둥지에 알을 낳는 얌체 같은 새들도 있어. 뻐꾸기나 두견이가 그렇지. 두견이는 휘파람새가 낳는 알과 비슷한 갈색 알을 낳아. 그래서 휘파람새 둥지에 두견이가 몰래 알을 낳고 가기도 한단다.